네, 신민준 구단과 이치리키료 구단의 결승 삼 번기 지난 일 국 결과 아, 신민준 구단 너무 아쉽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신민준 구단이 좀 힘든 시간을 가졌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일 국에서는 승리 목전에서 큰 실수가 나오면서 정말 아쉬운 역전패가 있, 있었는데요. 어, 그만큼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잘 잡고 이 국과 삼 국은 최고의 모습 다시 한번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신민준 구단과 이치리키료 구단의 결승 삼 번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민준 구단은 준결승전 쉬아오흥 선수에게 승리를 했고요. 이치리키료 구단은 정기대회 우승자인 변상일 구단을 꺾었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정말 어렵게 결승전에 진출했었는데요. 어, 결승전에서도 정말 치열한 내용이었었고 일 국에서 초반은 신민준 선수가, 중후반부터는 이치리키료 선수가 힘을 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제삼십 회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결승 삼 번기 이 국입니다. 신민준 구단과 이치리키료 구단의 대결입니다. 신민준 구단입니다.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우승을 한 기억이 있는 만큼 이번 대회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갔으면 좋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이 국의 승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이치리키료 구단입니다. 확실히 지난 응시배에서 우승을 한 이후에 뭔가 달라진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달라졌어요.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요. 어, 역전했던 순간도 보면 두 번의 묘수가 있었거든요. 그 두 번의 묘수를 어, 잘 적용하면서 정말 멋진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네, 신민준 구단 이번 이 국에서는 만족할 수 있는 내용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대국은 시작됐습니다. 신민준 구단의 흑번입니다. 제한 시간은 각자 세 시간, 초읽기 사십 초 오 회, 덤은 여섯 집 반입니다.
자, 그리고 두 선수가 어, 또 제한 시간을 사용하는 걸 보면 정말 대조적이었어요. 신민준 선수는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한 수 한 수 좀 생각하는 반면에 이치리키료 선수는 어, 눈에 보이는 것들은 노타임으로 두고 또 굉장히 어려운 장면에 시간을 물쓰듯이 쓰는, 예, 그런 모습이 완전히 대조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선수를 잡겠다는 뜻이고요. 자, 다만 여기는 상대방을 워낙 두텁게 해줬기 때문에 선수를 잡는 장점, 다만 워낙 두텁게 해줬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단점은 있습니다.
네.
아, 네, 이 판단도 정말 어려, 어렵습니다. 버리는 게 지금 쉬, 쉬운데요.
네.
정수는 <laughs> 아니, 이쪽을 버리는 거네요.
설마 <laughs> 살리는 건가요?
예.
헉, 거기를요?
가장 이 판에서 요석인 <laughs> 돌 아니었나요?
네. <laughs> 어, 맞습니다. 요석입니다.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냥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물론 흑도 자세가 어딘가를 끊고 여기를 붙이는 거 선수할 수 있고 뭐 날짜를 두면서 좋은 형태를 할 수는 있는데 어, 생각보다 네.
음, 버리기는 판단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여기를 받았어요? 이러면은 예, 편해집니다.
네.
네.
네, 귀를 받았습니다.
아, 네.
오, 오, 이렇게 움직일 일인가요?
<laughs> 이것은 일단 여기 늘었을 때 이 자리로 이으면 딱 붙이는 수가 눈에 들어와요. 그 이유는 보통 이렇게 역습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게 일방적으로 우세했기 때문에 뭔가 전투가 나오면 불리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 여기 약점 때문에 백도 이렇게 다양한 작전들이 가능해지고요. 여기를 이제 잇겠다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잇겠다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뒷맛은 당장에는 예, 흑의 수가 다섯 수, 네 수기 때문에 수는 안 나는데, 자, 그래서 저런 뒷맛들은 분명히 나중에 백한테 도움을 줍니다. 이제 안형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음, 추궁할 때도 약간의 도움을 줄 것이고요.
어, 지금 이수로 다시 한번 백의 그래프가 내려가요.
네. 자, 그 수는 근데 무슨 뜻일까요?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냥 살겠다는 건가요?
그렇게 봐야 할까요?
어, 그런데 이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 살았습니다. 어, 다만 얘를 여기를 한 칸 뗐어요. 그럼 그 다음에 이 수는 굉장히 통렬하게 됩니다. 못 끊기 때문에. 그러면 흑이 이렇게 받았다고 보면 선수로 안정을 어느 정도 취할 수 있는 것과 이것은 음, 이 수가 의미가 있으려면 지금처럼 둘 수밖에 없는데요. 이건 후수거든요. 선수가 차이가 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 자리를 백이 오는 것과 흑이 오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되기 때문에
네.
아, 오늘 초반부터 너무 잘 두고 있거든요. 꼭 지켜내서 최종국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 붙이는 선택을 할 수 있을지. 근데 여기를 저는 선택했다고 해서 어, 그 이후의 수순을 완벽하게 봤다고 하기에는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요.
그건 또 갈 길이 멀죠. 네.
예, 난이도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 예, 역시 보지 못했고요.
아, 네.
자, 이제 이 바둑은 다시 시작이에요.
아, 네, 그러네요.
예. 음, 이렇게 다 두는 것이 손해이기 때문에 손해를 보지 않고 패를 하겠다.
아.
음, 그 진행인데요. 자, 이 바둑 다시 시작입니다. 여기를 끊어도 이 자리를 두면 둘 수밖에 없는데 결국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잡히면서 시작하겠다는 거고요. 아, 그런데 음, 신민준 선수 얘기는 예, 알겠어요. 결국 위에가 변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는 흑이 지금처럼 하고 싶고 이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 패만 나면 이 전체를 다 잡아도 이기기 때문에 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변수를 줄 수 있을지. 네. 지금 어떤 선택이냐면 늘거나 받아달라는 겁니다.
음.
신민준 선수는.
네.
그러면 패 하나, 전체 대마 하나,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된다는 게 신민준 선수의 계산인데요. 실제로 여기 뒀거든요. 자, 얼마나 이 바둑이 좀 많이 달라지냐면, 예, 보시면요.
네.
뒀습니다. 살람 잡아야죠. 막혀져 있는 상황에서 여기를 둔 것과 뚫려져 있는 상황에서 여기를 둔 것은 너무 큰 차이예요.
오. 어, 자비 분위기 자체가 달라집니다.
예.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신민준 선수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아래쪽에 패를 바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 이 바둑 좀 더 지켜봐야겠는데요.
예. 자, 그래도 정말 냉정한 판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했을 때 그래도 안정감은 생깁니다.
네.
예.
일이 더 커질 뻔했는데 그래도 신민준 구단이 적당한 선에서 수습을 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상변 넘어가려 합니다.
네. 자, 이때 다시 한번 격차가 많이 올라가는데요.
어, 네.
예.
어, 집 차이 벌어졌어요.
<laughs> 그런데 이거는 음, 판단이 좀 어렵습니다. 여기를 둬서 확실하게 살아두면 반격을 하더라도 둘 중에 하나가 예, 반격한 돌이 위험하거나 아니면 이 두 점이 위험하거나 그래서 안 될 것이다 이런 뜻이고요. 이 수를 둬도 격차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것은 인공지능이 판단하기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받아야 된다면 흑은 살 것이고 여기를 살았을 때 반격을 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포인트가 됐어요. 예, 여기를 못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많이 편해져요. 예, 다시 한번 음, 위험했던 순간 넘어가고 뚫긴 했지만 집으로는 별거 없었던 자리를 백한테 양보하고 의미 있는 자리를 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기 전의 순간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네. 자, 다 왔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찌르는 수는 정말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좀 이상한 수가 아닌가 싶어요. 이런데 치바도도 약간 더 피곤해지고 여기를 찔러서 어떤 이득이 있을지.
자, 신민준 구단. 자, 이제 가야 하는 방향은 한 군데인데요.
네. 자, 그래서 이 냉정했던 이한수가요.
네.
어, 이치리키 료 선수가 기대하지 않았던 수였어요. 예. 자, 잘 뒀습니다.
아, 네, 정리합니다.
예, 이제, 이제는 그 위험했던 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예. 자, 여기가 백돌이 오면서 흑돌의 치명상을 줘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제 흑돌은 깔끔하게 살아갔고요. 뭐 어디를 가야 하는 건가요?
와, 생각보다 좋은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만약에 두더라도 이 정도인 줄 알았어요. 이 정도.
네.
예. 이 자리 둡니다.
여기를 두고
끊으면요?
들여다보고 딱, 예, 끊어야죠. 단수를 쳐요.
뒤로 끊어지네요.
예. 다 잡혀버려서
아.
음,
백은 그럼 그냥 넘어가야 하는 거예요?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젖히고, 예, 지금처럼 되면 훗날 한 칸 뛰거나 밀어가는 끝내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예, 여기 갑자기 넉집이 생기면서 흑이 한, 음, 반대쪽을 줘야 되는 자리에서 무슨 수죠?
어, 네. 어, 지금, 네.
이거 끝났습니다. 예, 이거는 너무 쉬워요. 예. 이건 그냥 뭐 볼 것도 없어요. 기본입니다.
어, 네.
그야말로. 예.
어, 갑자기,
자, 여기서 여기는 이것도 안 되잖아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예요. 예, 기본입니다. 기본.
아, 흑이, 백이 넘어갔을 때 흑이 치받는 수를 막으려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네. 이 수의 뜻은, 음, 여기를 못 봤다기보다는 여기는 당연히 듣고 지금처럼 돼야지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자, 이 두 선수가 함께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자, 이건 너무 쉽습니다.
자, 어디로 갔을까요?
네. 이 자리 못 보면 준우승 해야 돼요, 이거는.
<laughs> 그 정도의 곳인가요?
예. 어, 이 정도는 그런 정도의 곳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안 갔으면 어쩌시려고요.
예.
여기까진 뭐, 괜, 괜찮잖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이 교환까지는 괜찮죠?
선수니까요. 예. 이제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두는 순간 알기 쉬워집니다.
아, 네.
예. 사실 이것도 좀 아깝거든요.
시간이 많은데 왜 연장책처럼 사용했을까요?
예. 자, 왜냐하면 이곳은 차라리 할 거라면 이 자리로 선수를 하면, 어, 여기를 단수 쳤을 때 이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 자리 두고 여기 두고 내려서면, 음, 후수 한 집밖에 안 나고요. 여기서 한 집이 나더라도
네.
네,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손이 위로 향했는데요.
네, 그렇죠.
본 거겠죠?
네.
네.
아, 네. 아, 참 내용이 많았던 다사다난했던 한판입니다.
네.
오늘의 승자는 신민준 구단입니다. 흑으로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자, 신민준 선수가 전반적으로 어, 주도를 하면서 이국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치리키 료 구단 계속해서 초반에 점수를 많이 내주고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대국에서도 후반에 기회를 잡을 뻔했어요.
네, 어, 계속 불리하게 시작하고 있는데 끝까지 노림수를 기다리면서 지금 역전을 노리고 있는 이치리키 료 선수의 또 강점도 보였습니다.
네, 신민준 구단 이 초반 중반에 보여주는 흐름이 참 좋아요.
네, 일 국과 이 국 모두 좋은 내용을 보여주는데 위험했던 순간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네, 그래도 결승 삼 번기 이 국을 승리하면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승부는 최종국에서 가려지겠습니다.